어릴 적 해가 저물어도 몰랐지. 숨바꼭질에 정신이 팔려 동네 친구들 술래잡기 하며 웃음소리 골목을 채웠어. 아빠들 퇴근 집집마다 밥 짓는 냄새 가지각색. 엄마들 소리쳐 영희야 밥 먹어라, 철수야 밥 먹어라. 확성기처럼 온 동네 울려 퍼지던 그 소리, 북적이던 골목은 이제 조용해. 아이들 뛰놀던 그 골목길, 흙먼지 날리던 그 발자국들, 지금은 발소리 대신 고요함만. 기억 속에 남은 그때의 풍경, 노을빛에 물들던 집 앞거리, 그날의 웃음 그날의 소리, 시간은 흘러가지만 남아있어. 가슴 한켠 따뜻한 추억으로 황멀빛에 물들던 집 앞거리, 그날의 웃음 그날의 소리, 시간은 흘러가지만 남아있어. 가슴 한켠 따뜻한 추억으로.